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을 대변하는 yesTV뉴스 첫 소식입니다. 소셜벤처는 혁신적인 기술이나 비즈니스 모델을 통해 기업의 이익뿐만 아니라 사회적 가치까지 창출하는 기업을 말하는데요. 최근 문재인 대통령의 북유럽 순방을 계기로 소셜벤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가운데 중소벤처기업부 김학도차관이 소셜벤처의 메카로 불리는 서울 성수동을 찾아 소셜벤처 활성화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보도에 이동규 기자입니다.
김학도 중소벤처기업부 차관이 서울 성수동에 위치한 헤이그라운드를 방문해 소셜벤처 실태를 점검하고 소셜벤처 생태계 활성화를 위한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최근 문재인 대통령의 북유럽 순방을 계기로 소셜벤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가운데 소셜벤처 업계의 현장 목소리를 듣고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관심들이 점점 높아지는 것을 우리 정부가 어떻게 계속해서 조금 더 탄력을 받을 수 있게 지원해 드리는가 하는 부분들이 사실은 오늘 이러한 간담회를 주재한 목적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본격적인 간담회 시작에 앞서 중기부는 지난해 오월 발표한 소셜벤처 활성화 대책의 진행 상황을 설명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지금 입주하고 계신 분들이
임팩트 펀드 관련해서는 저희가 십팔 년부터 이십이 년까지 총 오천억 원 규모로 만들겠다 약속을 했었고요. 작년에 천억, 정확히 천사십이억 펀드를 결성을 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창업 쪽인데요. 지난해 한 사십칠 명 정도를 지원했고요. 올해는 백 명을 지금 선발을 했습니다.
이번 간담회를 통해 소셜벤처 관계자들은 현장에서 느끼는 애로사항과 소셜벤처 생태계를 더욱 활성화하기 위한 다양한 의견들을 내놨습니다.
다른 지역으로 이렇게 조금 더 교류나 그런 부분들도 계속 고민해봐 주시면은 또 이 영역 안에서는 팀들끼리 어떻게 협업할지 그런 부분들도 항상 또 화두였던지라 또 그런 부분에서도 또 역할들을 해주시면 좀 더 부드럽고 또 시너지들이 날 수 있지 않을까.
저희 같은 스타트업에 본인이 하고자 하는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는 데 좀 기여하는 걸 사회적으로 높이 쳐주고 뭔가 이런 경력을 좀 인정해주는 분위기가 된다고 하면 좀 더 유능한 인재들이 저희 같은 스타트업으로 와서 좀 더 좋은 결실을 내지 않을까.
이번 간담회를 통해 서울 성수동을 소셜벤처 허브로 육성하는 방안에 대해서도 논의한 중기부는 소셜벤처 활성화를 위해 민간과 지자체 등과의 협업을 강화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그 말씀을 해주시면.
소셜벤처라는 게 지금 정책도 태생이고 이 업계 전체도 막 지금 이제 막 잘하려는 거기 때문에 이럴수록 좀 더 긴밀하게 좀 잘 협조를 해서 그 정책의 어떤 틀을 같이 만들어가는 노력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좀 많이 좀 같이 좀 저희들이랑 교류하고 소통하고 그런 기회를 좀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또 소셜벤처 업계의 다양한 의견에 대해 김 차관은 적극적으로 검토해 정책에 반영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히면서 소셜벤처가 더욱 인정받는 사회가 되도록 함께 노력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소셜벤처 같은 경우에는 사회적으로 우리가 이러한 비전을 같이 공유하고 확산시킬 수 있는 그러한 또 분위기도 계속해서 우리가 만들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으로써 우리가 어떤 그런 임팩트 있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해나간다는 그런 그 자부심을 가질 수 있게 저희 정부, 지자체, 민간, 기관 같이 열심히 잘 해보시, 해보십시다.
소셜벤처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높아진 가운데 중기부에서도 현장 소통을 강화하고 나서 소셜벤처 생태계 활성화가 주목됩니다.
저희는 대한민국 청년들을 여가
제조하고 그리고.
yesTV뉴스 이동규입니다.